안녕하세요. 내 사주 쉽게 읽어주는 승주카페입니다. 오늘은 병신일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병화는 불이에요. 그리고 신금은 금이에요. 쇳덩어리거든요. 그러면 불 위, 불이 위에 있고 밑에가 금이 있어요. 그러면은 뭔가를 좀 다듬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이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어떤 그릇도 그렇고 뭐 보석도 그렇고 불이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병신일주들은 사물, 상황, 그리고 어떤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도 굉장히 빨리 알게 되는 그런 일주기도 하고, 그리고 좀 유쾌해요, 사람이. 그래서 항상 밝고 유쾌한 사람이다 보니까 어딜 가도 그 사람이 조금 더 눈에 띌 수는 있어요. 경우 바르죠, 예의 바르죠, 화의 특징, 그 다음에 또 편재라는 거를 깔고 앉아있기 때문에 돈, 숫자, 사물, 공간 이거에 대해서 파악하고 활용하는 힘, 근데 또 그거를 이렇게 적당하게 조율하면서 기물을 어쨌든 만들고 있는 그런 형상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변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, 이 사람 굉장히 뭔가를 열심히 잘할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. 그런데 빛도 반짝, 그 다음 쇠도 어, 이렇게 좀 약간 소리가 좀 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내가 뭐 이렇게 할 거야 저렇게 할 거야 했는데 그게 막 급하게 서두른 거에 비해서 약간 결과물이 조금 적게 나올 때도 있어요. 그거는 내가 조금 급해서 그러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병신일주들은 항상 이렇게 뭔가를 할 때 너무 급하게 알아서 뚝딱뚝딱 하려고 하지 말고 조금만 여유 있게 일을 진행을 하려고 하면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결과물을 가질 수 있어요. 그리고 사람이 유쾌하고 주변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많다 보니까 주변에 계신 분들은 병신일주한테는 조금 고마움도 느끼긴 해요. 그 대신에 이게 빛이라는 거는 어두운 거를 싫어하는 기본 성질이 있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사람이 살면서 어둠이라 그러면 약간 거짓된 거라든지 아니면 좀 이건 아닌데 다른 이야기를 한다든지 그런 모습, 그리고 좀 예의가, 예의에서 어긋나는 모습, 그런 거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리고 그럴 때는 좀 약간 단호하게 딱 자르는 게 있어서 주변에 병신일주가 있는데 그 사람하고 꼭 같이 지내야 된다 그러면 절대 거짓되면 안 되고 기본적인 예의 범절은 조금 더 지키려고 하시는 게 그분하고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 봄에 태어난 병신일주는 병화가 불이라 그랬잖아요. 근데 인묘진 석 달 동안이 다 목의 기운이 강해요. 그래서 목생화라 그러면 내가 이런 화극금을 하면서 화, 병화는 화, 밑에 금은 금, 신은 금, 그렇게 해서 화극금이라 그래서 뭔가를 다듬고 다스리고 있다 보니까 힘이 좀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근데 인묘진은 목생화라 그래서 내가 힘을 받다 보니까 뭔가를 더 많이 할 수 있어요. 그러다 보면 조금 더 조급해져요. 그래서 뭐든지 너무 조급하게 하려고 하지 말고 어떤 걸 하셨으면 그 상황에 대해서 내가 그 상황을 조금 조율하고 준비하고 조율하고 준비하면서 밀고 나가면 거기에 대한 결과물도 굉장히 많고 그 속에서 상대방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배려할 수 있는 그런 지식, 지혜 이런 것들을 엄청나게 많이 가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교육이나 행정 업무, 뭐 언론 이런 쪽에서 일을 하셔도 너무 괜찮을 것 같고, 그렇게 알게 된 지식, 지혜를 가지고 뭐 작가가 돼보시거나 책을 쓰거나 강연을 하시거나 그런 부분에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대신에 인월에 태어난 음력으로 일월에 태어난 병신일주는 약간 이렇게 속은 굉장히 깊고 좋으신 분이긴 한데 내가 이렇게 긴장도가 좀 높아요. 그리고 묘월에 태어난 병신일주는 예지력, 직감 이런 게 굉장히 강해요. 그리고 진월에 태어난 병신일주는 조금 더 부지런해요. 그래서 이게 달마다 조금씩 특징은 있지만 그래도 인묘진 석달에 태어난 병신일주는 아무래도 내가 원하는 게 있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절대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고 조금 더 어떤 과정을 조율해 가면서 준비해 가면서 하시면 본인이 원하는 것보다 생각보다 결과물이 좋아요.